보리 잡았당. 잡았당. 꼬리 잡기. 왕. 목 잡고 흔들기. 보리, 엄마랑 노는 거 재미없어요? 응? 아이, 귀여워. 앙. 겨드랑이. <laughs> 왜 물어, 엄마? 왜 물어요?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보리 귀여워요. 아퐁. 뱉어. 뱉어. 앙, 아파요. 아이야이야. 뱉어. 얼, 아이야야. 뱉어. 아야야, 아퐁. 아야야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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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<laughs> 아파, 이 녀석.